머리를 오늘 했는데 염색도 너무 예, 잘 나온 것 같고, 어, 그 커트도 내추럴하게 좀 잘 돼서, 예, 그 일산의 킨텍스 쪽에 거기 담다라는 이제 헤어샵이 있는데 거기 김가연 선생님 이렇게 멋지게 머리를 잘 해주셔가지고 어, 너무 한 세 살 젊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이렇게 기분 좋게 오늘 컨텐츠를 어, 그 김가연 선생님 덕분에 기분 좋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그 약간 복각의 개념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좀 나눠보고 싶어가지고, 어, 굉장히 요새 아무래도 얼굴 안 보고 댓글이나 뭐 그런 쪽에 뭐 많이 남길 수도 있고 커뮤니티나 이런 데도 그냥 막 글을 막 싸질러 놓을 수가 있는 막 그런 세대이기 때문에 뭐 그런 뭐 본인의 복각에 대한 뭐 생각, 그런 복각이다 카피다 이런 생각을 뭐 별 생각 없이 아무렇게 그냥 뭐 싸질러 놓는 듯한 사람들도 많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뭐 특정 브랜드 어디에 뭐 영감을 너무 받은 것 같네, 특정 브랜드의 영향을 많이 받고 뭘 겁나 따라하는 것 같네, 이런 거는 뭐 사실 그 해당 브랜드의 디렉터가 본인의 입으로 나 좀 영감을 받았지, 어, 나 거기 어, 조금 뭐 좋아서 아무튼 카피를 했지, 뭐 본인이 인정하지 않는 이상 그 남들이 절대 판단할 수 있고 굉장히 확신시할 수 있는 그런 영역은 저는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면은 뭐 누구든 그 사람의 머릿속을 뭐 잘라가지고 예, 판단할 수 있는 들의 문제가 절대 아니기 때문에 어 뭔가 정말 그렇게 싸잡아가지고 카피네 뭐네 뭘 겁나 따라하네 이런 글을 쓴다는 것은 정말 그 해당 디렉터에 대한 예, 예의가 전혀 없다. 예, 굉장히 무례하다. 예, 굉장히 무례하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디자인이라든지, 그렇죠. 아무래도 그런 이제 뭔가 내가 만들어서 뭔가 그런 것들을 내놓는 것들은, 그렇죠. 아무래도 그런 지적 재산권일 수도 있고, 예, 굉장히 본인이, 왜냐면 의류 같은 것은 뭐 아시겠지만 뭐 육 개월 전, 뭐 더 빠르면 일 년 전부터 구성을, 구상을 해가지고 다 디자인을 하고 미리 계획을 이제 수립을 하기 때문에 사실 카피를 하기라는 것은 막 쉽지 않아요. 굉장히 빠른 스피드로 내가 어디 거를 뭐 사가지고 패턴 떠가지고 막 샘플 뭐 두세 번 밟아가지고 뭐 이렇게 뭐 완전 미친 듯이 하면은 할 수 있겠지만, 뭐 정말 아, 그런 부분에서는 본인이 만약에 옷질을 내가 좀 아직 수준이 많이 떨어지는 것 같다, 좀 더 복각이나 이런 부분 내가 얼추 뭔지는 알고 있지만 뭔가 더 나의 그 옷질의 내공이 쌓여서 음, 아, 요거는 그냥 요렇게 뭔가 아무튼 영감을 받아서 변형을 해서 뭐 제작을 했구나, 요 정도까지 어느 정도 본인의 수준이 좀 이렇게 끌어 올려져야, 예, 그런 딱 본인만의 옷에 대한 그런 뭔가 이렇게 개념이 잡히는데, 요새 분들은 누가 저기에다 글 싸질러 놓으면 그거 보고 그냥 댓글 달고 아 맞는 것 같아 뭐 이런, 거의 너무 진짜 그냥 애들 같은 수준의 그런 카페 커뮤니티 놀이 같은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아, 아니 뭐 약간 뭐 팔로워 좀 많고 아니면 뭔가 착장 좀 예쁘게 잘 올리고 그런 사람들이 뭐 글 막 쓰면은 그게 맞는 거야? 아니잖아. 솔직히 정말 그 저 사람이 이것을 디자인을 했을 때 어, 과연 몇 개월 전부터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빈티지한 아카이브를 보고 뭔가 그렇게 했는지, 이런 것들을 소통을 통해서 그렇게 본 사람들은 그게 이제 진짜라는 것을 알 거고, 그냥 대충 얼추 봤을 때 어 뭔가 옷이 비슷한 것 같은데 뭐 카피하는 거 아니야? 라는 수준의 가볍게 그냥 싸지르는 새끼들은, 에, 이거 제가 참 말이 곱게 안 나오네요. 그런 친구들은 아, 정말 많은, 앞으로도 많은 옷질과 공부와 아니면 뭐 그냥 그렇게 그런 부정적인 마인드도 저는 사실 옷질하는데 별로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일단 도착을 해가지고, 예, 잠깐만요. 끊고 다시 갈게요. 예를 들어서 뭐 저도 십오 년 동안 어, 패션을 해왔지만 정말 뭐 제가 봤을 때는 이걸 보시는 분들 중에 지금 현업 종사자분들 중에 저보다 훨씬 더 오래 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근데 사실 오래 했다 적게 했다고 해서 오래 한 사람이 옷에 대한 이해나 그 옛날 뭐 그런 이십 세기 때 무슨 그 복식의 그런 의류의 이해도가 더 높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오래 했다고. 그래서 정말 그 당시에 그런 뭔가 복각에 대한 개념을 좀 가지고 가려면은 그 당시에 왜 그 옷을 왜 그때 입었을까? 뭐 그런 좀 생각도 해보고, 연도별로 그죠? 뭐 그런 디자인도 조금 공부를 좀 해보고, 물론 이제 옷을 다 공부만 한다고 당연히 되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내가 뭐 만져보고 입어보고 경험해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뭔가 그런 스토리텔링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뭔가 예를 들면은 소방관 옷들, 그러니까 fireman 옷들 여기 막 후크들이 포인트로 들어가 있는데 왜 그게 들어가 있지? 왜냐면은 그런 방한 장갑 같은 게 두껍고 하니까 이런 손쉽게 버클을 막 탁탁탁탁 할 수 있게 뭐 그런 것들이 이제 스토리들이 다 녹아져 있는 거잖아요. 예를 들면은 그런 죄수들이 그런 스트라이프 복을 막 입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이제 prisoner들이 왜 스트라이프를 입었을까? 아, 도망갈 때 눈에 잘 띄라고. 그래서 뭐 빠삐용 뭐 스트라이프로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엠에이원 같은 것들은 그죠, 기장이 짧고 안감이 왜 주황색인지, 뭐 레-, 레스큐나 그런 이제 뭔가 내가 구조를 받아야 될 때 뒤집어서 주황색으로 내 위치를 알리는 거잖아요. 뭐 그런 것들에 대한 이해나, skateboarder들로 치면은 예를 들면 후드에 왜 끈을 빼고 입는가, 아니면 리브에 리본을 메고 후드를 입는가. 왜냐면은 보드를 탈 때 뭐 끈이 길면은 철렁철렁철렁 하면서 막 다니까, 그래가지고 그런 게 싫으니까 끈을 아예 빼든가, 예, 그냥 뭐 아니면 묶, 묶고 타거나 뭐 그런 걸로 이제 뭐 시작이 됐다. 뭐 그렇게 또 그런 썰을 하나 또 풀 수도 있을 거고, 굉장히 아무래도 다양한 이야기들이 많이 있겠죠. 의복에 대한 것들을 좀 깊이 생각해보고 그걸, 그걸 알고 입는 거랑 그냥 저 사람 저렇게 입으니까 멋있어? 뭐 그럼 나도 그냥 따라 입어볼래? 뭐 이런 것도 나쁜 건 아닌데, 뭐 전체적으로 그 문화 자체를 이해하는 게 또 패션을 하는 사람이라면, 그리고 남한테 그 댓글로 헐뜯고 막 그러려면 어느 정도는 그런 이해가 있는 상태에서 그런 얘기를 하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뭔가 핑퐁핑퐁이 될 텐데, 아 그냥 다른 거랑 얼핏 봤을 때 뭔가 비슷해 보여, 존나 카피야, 약간 이런 거는 완전히 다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 외형적으로는 뭔가 사, 거의 사진으로 보겠죠. 예. 이렇게 사진으로 봤을 때 비슷해 디테일이, 뭐 그럴 수는 있죠. 뭐, 이, 뭐 일본 브랜드의 복각 브랜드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하다못해 그런 브랜드들은 사실 비슷한 의류들이 굉장히 많은데, 일본 사람들은 그거를 카피라고 아무도 이야기를 하지 않아요. 왜냐면 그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이제 딥하게 들어가서 이해도가 높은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 그런 이제 미국 문화의 빠들이 굉장히 많죠. 굉장히 미국의 그런 옛날 문화들을 동경하는 그런 것들로 인해서 이제 브랜드가 시작된 브랜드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빈티지 문화들을 가져와서 자기네들 막 흉내내고 입는 그런 것들이 또 아메카지라는 일본의 문화로 또 자리 잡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정말 한국도 약간 어떻게 보면 일본의 그런 문화들이 굉장히 저는 부러운데, 그냥 폴로? 폴로 위에는 뭐 더블 알엘? 뭐 요 정도 알고 있는 지식으로 존나 복각이니 뭐니 막 그런 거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고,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냥 유튜브로만 공부를 얼추 해가지고 내가 얕은 지식으로 저 브랜드를 그냥 비, 디자인이 비슷한 이유로 존나 깐다? 아, 근데 그거는 굉장히 지적으로 수준이 낮은 행동이라고 저는 솔직히 봐요. 왜냐면 그곳에 실제로 뜯어보고 아무리 이제 실제로 보면은 패턴이나 이런 것들도 완전히 틀릴 거예요. 입었을 때 핏감, 소매가 앞으로 이렇게 둥글게 굴려져 있는지, 뭐 아, 정말로 안에 이런 충전재가 본딩으로 돼서 붙어 있는지, 아니면 정말 엠에이원 형태로, 그쵸, 울파일이 실제로 들어가서 어, 정말 옛날에 그 엠에이원 핏을 그대로 복각을 했는지, 정말 그 생산 공정이나 뭐 원단도 굉-, 뭐 종류가 너무나 다양하니까 본인만의 그런 것들을 가져와 가지고 어느 정도 이제 재해석해서 나오는 건데, 그런 것들을 그냥 겉만 봤을 때 카피를 한다? 어, 내가 뭔가 저 브랜드를 봤을 때 그냥 비슷해. 그러면은 까도 되는 건 아니죠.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사실 배 아파서 남들 저 사람 잘 되니까 그냥 은근히 뭔가 뭐 카피한 것 같은데, 아, 뭐 그런 걸로 해서 뭐 대충 뭐 싸 질르는 거지 뭐. 뭐 한 봐라. 아, 나도 관심 좀 받자, 어그로 좀 끌자, 뭐 그, 솔직히 그런 걸로밖에 안 보이고, 뭐 어떻게든 뭐 말을, 말이 아다르고 어다른 게 그냥 뭐 하면은 어떻게든 공격은 계속 할 수 있어요. 그냥 그 사람은 그냥 그런 사람은 좀 불쌍해 보여요. 예. 그런, 저는 굉장히 어떤 옷을 굉장히 멋있게 입고 있는 사람이더라도 굉장히 부정적이고 그 사람이 어떤 아집에 빠져있는 그런 부정적인 그런 인성을 가졌는데도 굉장히 멋있게 입고 다닌다고 해서 대화 몇 번 해보면은 그 사람 진짜 족밥 같아요. 찐따 같아요. 하나도 안 멋있어 보여요. 그러니까 그런 본인의, 어, 그런 attitude나 인성도 저는 그런 멋에 굉장히 포함된다고 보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남을 까기 전에 좀 더 어떻게 보면 실제로 그 내가 옷을 양쪽을 두 개 다 만져보고 패턴 다 비교해보고 뭐 그런 원단, 부자재 뭐 다 비교해본 것도 아니면서 함부로 그렇게, 어, 이야기를 하는 것은, 어, 좀 아닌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정말 이렇게 함부로 얘기하는 건 사실 그 디렉터에 대한, 어, 정말 뭐 예의가 없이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굉장히 무례한 행동이라고 저는, 어, 솔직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얼굴 보지 않는다고 해서, 어, 굉장히 예의를 좀 지켜주는 게 사실 좋은데, 아니 뭐 달아도 사실 상관은 없어요. 어, 뭐 그 사람이랑 나랑 뭐 볼일 있나? 상관은 없는데, 근데 뭐, 그, 뭐 절이 싫으면은 중, 중이 떠나면 된다고 그냥 구독 끊고 그냥 꺼지시는 게 깔끔합니다. 서로 안 보고 갈 길 가는 게 깔끔하고, 그럼 그냥 그 사람, 그, 그 사람 수준대로의 옷을 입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는 사실 진짜 엄청 멋있는 걸로 쫙 빼입고 마인드가 족 같은 거보다 그냥 유니클로로 깔끔하게 입는데 뭔가 그 사람은 더 긍정적이고 막 그런 사람이 저는 훨씬 낫다고 봐요. 그런 사람은 나중에 더 멋있어질 거예요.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 뭐 이렇게 말로 아 저 사람 뭐 입었네 뭐 입었네 하면서 막 까내리고 평가하는 사람들 있긴 있죠. 있긴 있는데 오히려 그런 거, 그러니까 장난으로까지 하는 거는 뭐 이해가 되는데 진심으로 깐다? 진심으로 까는 거는 정말 그 사람 한 옷질 하는데 전혀 도움이 안 될 뿐더러 그 사람 자체가 멋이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약간 본인을 생각을 했을 때 아 내가 조금 그런 경향이 있나? 라고 생각을 한다면 한번 깊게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중요하지 않나 솔직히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어, 저도 뭐 이게 지금 대본을 적어놓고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지금 뭐 앞, 앞뒤 좀 두서없이 이야기하는 게 좀 있어서 음, 그런 분들은 약간 좀 걸러서 어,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네, 긍정적인 마음으로 뭐 복각이든 카피든, 근데 예를 들어서 정말 무슨 하이엔드 브랜드에서 뭐가 나왔는데 뭐 질샌더에서 뭐가 나왔는데 막 똑같이 나왔어. 와코마리아에서 뭐가 나왔는데 아예 뭐 똑같이 나왔어. 완전 그런 레플리카는 그죠, 조금 예, 그렇죠. 그래서 뭐 뭔가 완전 대놓고 카피를 한 거랑 뭔가 이렇게 영감을 옛날 복식에서 받아가지고 이렇게 한 거랑은 아, 확실히 차이점이 있는데, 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해당 디렉터의 머리를 쪼개서 내가 카피한 걸 봤다, 아니면 해당 디렉터가 아 내가 뭐 좀 거기 거 좀 좋아 보여가지고 좀 카피했어 라고 시인하지 않은 이상은 네, 본인이 확답하거나 깔 수가 없다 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 내가 그 디렉터가 싫으면 안 입으면 돼요. 안 입으면 되고, 예, 좋으면 입으면 되죠. 예, 약간 그런 문제인데 깔 필요는 없다. 예, 아니, 아니 뭐 사실 뭐 불만사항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아니 뒷담까지 말고 대놓고 얘기하세요. 그럴 거면. 네, 그게 깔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도 아, 최근에 이런저런 댓글을 좀 주고받다가 어, 약간 약간 도를 넘는 댓글은 몇 개 지웠어요. 아직도 몇 개 있긴 있는데 약간 이거는 아 내가 똥은 좀 피하자, 야, 갑자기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앞으로는 아 댓글도 좀 가려서 받아야겠다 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아니 나 뭐 지금 구독자가 지금 천삼백 명 될까 말까 지금 한 그 정도인데 벌써부터 막 그런 것들이 좀 달리니까 음, 조금 악플에 대해서 생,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좀 이제 멘탈이 그래도 약한 편은 아니거든요. 산전수전 뭐 다 겪다 보니까 약한 편은 아닌데 그냥 뭐 똥은 무시하기로 했다. 예, 조금 그렇게 어, 일단 예, 제 생각은 그렇고요. 물론 비스무리하게 해서 이만큼 바꾸는 그런 것도 뭔가 카피가 될 수는 있겠는데, 정말 디렉터가 뭔가 소통을 하잖아요. 옛날 복식에서 예, 이렇게 이렇게 가져와가지고 여기는 나는 이 원단이 받아봤을 때 이 원단이 내가 생각하는 그림에서는 제일 맞는 것 같고, 어, 부자재는 옛날 때는 뭔가 탈론이나 이런 게 뭐 쓰였겠지만, 아, 나는 그냥 이 무드에 지금 가장 현존하는 일본 부자재 중에 제일 퀄리티 좋은 나는 왈데스가 좋겠어 하면 뭔가 부조, 부속을 그대, 그대로 뭐 탈론이 아니고 예, 왈데스로 갈 수 있는 그 정도의 어느 정도 본인의 핸들링이 들어가서 뭐 본인의 염색이나 예, 그런 본인만의 특정 디테일이 들어간 그런 옷은 뭔가 남이 사실 비판하기에는 예, 좀 어렵다. 왜냐면 아시겠지만 벌써 샘플이 육 개월, 일 년 전부터 이미 기획이 되어 있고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브랜드들이 많은데 함부로 평가할 수 없다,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어디 가서도 함부로 평가하는 게 본인을 깎아내리는 것밖에 안 돼요. 전문가들의 의견을 더 배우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고요. 네, 다소 어떻게 보면 무거울 수도 있고 잡소리일 수도 있는데 알아서 걸러서 듣고 알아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